우리는 지난 시간에 넓이의 단위인 1제곱센티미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1제곱센티미터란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의 넓이라고 했었죠. 그런데 이 모든 넓이를 1제곱센티미터라는 단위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아니겠죠. 경우에 따라서는 더 큰 넓이의 단위가 필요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1제곱센티미터보다 더 큰 넓이의 단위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미리 한번 살펴본다면 이러한 단위들이 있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한 변의 길이가 1m인 정사각형이 있다면 이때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이렇게 표현하기로 약속한 거예요. 그리고 이 넓이의 단위는 1제곱미터라고 읽는 거예요. 쓸 때는 이렇게 쓰면 되는 것이죠. 미터와 쓰는 게 비슷해 보이죠? 같이 한번 연필을 들고 따라서 써볼까요? 읽을 때는 1제곱미터, 쓸 때는 1제곱미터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1제곱미터가 어느 정도 넓은지 아직 감이 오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했던 1제곱센티미터와 1제곱미터 사이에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알아본다면 여러분이 이 넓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1제곱미터라는 것은 한 변의 길이가 1m인 정사각형의 넓이라고 했었죠. 그런데 1m를 센티미터로 바꿔서 표현할 수도 있는 것이죠. 1m는 몇 센티미터인가요? 100cm예요. 여기 그림을 보면 1m와 같은 100cm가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1제곱미터는 1m 곱하기 1m, 1제곱미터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단위를 센티미터로 바꿔서 100cm 곱하기 100cm는 10,000제곱센티미터입니다. 라고 넓이를 표현할 수도 있는 것이죠. 즉 1제곱미터는 10,000제곱센티미터와 같다는 얘기예요. 1제곱센티미터가 10,000개나 있는 것이랑 같다는 얘기죠. 1제곱미터가 얼만큼 더 넓은 단위인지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이보다 더 큰 넓이의 단위도 있어요. 바로 한 변의 길이가 1km일 때 정사각형의 넓이를 이렇게 표현하기로 약속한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넓이의 단위 중에 가장 큰 넓이의 단위네요. 이것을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요? 1제곱킬로미터라고 읽는 거예요. 그리고 쓸 때는 이렇게 써주면 돼요. 눈으로 한번 천천히 잘 살펴보고 선생님과 함께 직접 써볼까요?
1제곱킬로미터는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따라 써봤죠? 그럼 이번에는요, 방금 전에 나왔었던 1제곱미터와 1제곱킬로미터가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1km, 한 변의 길이가 1km인 정사각형의 넓이가 1제곱킬로미터라고 했었죠. 그런데 이때 1km를 미터로 바꾸어서 나타낼 수도 있어요. 1km는 1000m라는 거 우리 친구들이 모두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1km 곱하기 1km는 1제곱킬로미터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미터로 바꿔서 1000m 곱하기 1000m는 100만 제곱미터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즉 1제곱킬로미터와 100만 제곱킬로미터가 같은 거예요. 1제곱미터가 무려 100만 개나 있는 것과 1제곱킬로미터가 같다는 뜻이죠. 얼마나 넓을지 상상하기도 어렵지 않나요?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간단한 문제로 확인해 봅시다. 여러 가지 넓이의 단위 중에서 한 변의 길이가 1m일 때 이 정사각형 넓이 어떻게 표현하기로 약속했다고요? 1제곱미터라고 쓰기로 약속했다고요. 그리고 그보다 더 큰 넓이의 단위가 있었죠. 한 변의 길이가 1km인 정사각형의 넓이 어떻게 쓰기로 약속했다고요? 1제곱킬로미터라고 쓰기로 약속했다고요. 1제곱센티미터보다 더 큰 넓이의 단위인 1제곱미터와 1제곱킬로미터에 대해서 알았으니 두 번째 수포자 친구도 도와줄 수 있겠는데요. 1제곱센티미터보다 더 큰 넓이의 단위 중 한 변의 길이가 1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이렇게 쓰고 읽을 때는 1제곱미터라고 읽기로 약속했고, 한 변의 길이가 1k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이렇게 쓰고 1제곱킬로미터라고 하기로 약속했다는 사실. 내가 잘 이해했는지 궁금하다고요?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의 실력을 확인해 볼까요? 교재 126쪽의 3번 문제부터 풀어봅시다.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했네요. 1제곱미터가 몇 칸이 있는지 살펴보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가로에는 몇 번 들어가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 들어가고 세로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이 들어가네요. 총 몇 번이 들어가는 건가요? 7 곱하기 5, 35번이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35제곱미터입니다. 라고 쓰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 풀어볼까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했네요. 우리 1제곱센티미터와 1제곱미터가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앞에서 공부했었죠. 그것을 한번 잘 떠올려 보는 거예요. 봅시다. 1제곱미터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1m 곱하기 1m는 1제곱미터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이 1m는 100cm와 같기 때문에 100cm 곱하기 100cm는 10,000제곱센티미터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즉 1제곱미터와 1제곱미터와 10,000제곱센티미터가 같다는 얘기겠죠. 밑에 다시 한번 써볼게요. 1제곱미터와 10,000제곱센티미터가 같다는 얘기겠죠. 이것을 가지고 위에 문제를 풀어볼게요. 1번 문제예요. 5제곱미터는 그럼 몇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걸까요? 5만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겠죠. 70만 제곱센티미터를 반대로 제곱미터로 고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0을 반대로 4개를 지워주면 되기 때문에 70제곱미터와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음 문제 이어서 풀어볼까요? 알맞은 넓이의 단위에 동그라미 표하라고 했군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떤 것의 넓이를 표현할 때 어떤 넓이의 단위를 이용하는 것이 적절한지를 묻고 있는 문제예요. 가로의 길이 또는 세로의 길이를 센티미터, 미터, 킬로미터 중 어디에 가까운지를 한번 잘 떠올려 보세요. 1번 문제 봅시다. 교실의 넓이. 교실은 보통 가로나 세로의 길이를 이야기할 때 센티미터라고 하나요? 미터라고 이야기하나요? 킬로미터라고 이야기하나요? 보통 몇 미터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넓이의 단위는 제곱미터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네요. 2번 문제, 공책의 넓이. 공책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 이야기할 때 몇 센티미터라고 하나요? 몇 미터라고 하나요? 몇 킬로미터라고 하나요? 몇 센티미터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넓이는 제곱센티미터라는 단위가 어울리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어떤 도시의 면적을 이야기할 때는 보통 센티미터나 미터를 가로나 세로의 길이의 단위로 사용하진 않죠. 그보다 훨씬 큰 킬로미터, 킬로미터를 길이의 단위로 사용하기 때문에 넓이의 단위는 제곱킬로미터를 사용하는 것이 어울리는 거예요. 다음 문제 이어서 풀어볼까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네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지금 가로와 세로의 길이의 단위가 다르잖아요. 정답을 쓸 때는 지금 제곱미터라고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로의 길이 센티미터를 미터로 바꿔줘야 하는 것이죠. 1m는 100cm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1000cm를 미터로 고치면 10m가 되겠네요. 이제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10m 곱하기 7m는 70제곱미터가 되는 거예요. 빈칸에 70이라고 써주면 되겠군요. 9번 문제도 이어서 풀어볼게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네요. 이번에는 답을 제곱킬로미터라는 넓이의 단위를 사용하라고 했으므로 여기 있는 8000m를 킬로미터로 바꿔줘야 하는 거예요. 1km는 1000m와 같죠. 그렇기 때문에 8000m는 8km와 같은 거예요. 가로와 세로의 길이를 곱해주면 88이므로 88제곱킬로미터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다음 문제 이어서 풀어볼게요. 10번 문제예요. 가로가 31km이고 세로가 11,000m인 직사각형의 넓이가 몇 제곱킬로미터라고 했기 때문에 물어봤기 때문에 세로의 길이를 미터가 아닌 킬로미터로 바꿔주면 되겠죠. 1km는 미터로 고치면 1000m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때 11,000m는 몇 킬로미터가 되는 건가요? 거꾸로 0을 3개 지워주면 되기 때문에 11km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가로인 31km에 세로인 11km를 곱해주면 되는 것이죠. 옆에다가 한번 계산해 볼게요. 1 곱하기 1은 1, 1, 3은 3, 1 곱하기 1, 1, 3은 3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면 341이 나오네요. 즉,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341 제곱킬로미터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수포자를 넘어서 만점왕이 되기 위해 서술형 문제에도 도전해볼까요? 교재 127쪽에 11번 문제 풀어봅시다. 어느 전시장의 한 벽면의 길이는 가로가 9m이고 세로가 4m입니다. 이 벽면에 가로가 30cm, 세로가 40cm인 작은 타일을 붙인다면 필요한 타일이 모두 몇 개인지를 묻고 있어요. 문제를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전시장이 어떻게 생겼다고요? 가로의 길이가 9m, 그리고 세로의 길이가 4m라고 했어요. 이 안에 어떤 타일을 붙인다고요? 가로의 길이가 30cm, 그리고 세로의 길이가 40cm인 타일을 붙이면 몇 개가 필요한지를 묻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상태로는 문제를 해결하기가 어렵겠죠? 타일은 센티미터로 나타내져 있는데 이 전시장은 미터로 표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 미터로 나타내진 것을 센티미터로 고치고 문제를 풀어줘야겠군요. 같이 한번 답을 써봅시다. 전시장의 한 벽면의 가로는 9m라고 했는데 이것을 센티미터로 바꿔주면 1m는 100cm죠? 그러므로 900cm가 되는 거고요. 세로는 4m인데 이것을 센티미터로 바꿔주면 400cm이므로 전시장에 우선 가로에 붙일 수 있는 타일은 타일이 어떻게 생겼다고 했지요? 가로의 길이가 30cm, 세로의 길이가 40cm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시장이 900cm 나누기 타일의 가로의 길이인 30, 이걸 계산해 주면 900 나누기 30은 30이 나오는 것이죠. 즉 가로에 붙일 수 있는 타일의 수가 30개라는 얘기예요. 가로는 가로끼리 계산해야 하는 거죠. 세로는 벽면이 400cm라고 했는데요. 이때 타일의 세로의 길이가 40cm라고 했잖아요. 400 나누기 40을 계산해주면 타일이 10개 붙을 수 있는 거예요. 가로에 30개, 세로에 10개가 붙을 수 있다면 붙일 수 있는 모든 타일의 수는 가로에 붙일 수 있는 타일의 수 곱하기 세로에 붙일 수 있는 타일의 수를 계산한 300개가 되는 것이죠. 즉, 이 문제의 답은 300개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문제를 이해하기 힘들 때는 선생님이 방금 했던 것처럼 그림을 그려가면서 문제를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는 연습, 우리 친구들도 꼭 해보세요.